단짠 단짠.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 먹고 자라는 안디옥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 시간 저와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의 몸과 마음이 튼튼해지고 더욱 성장하길 바래요. 그럼 먼저 기도하고 함께 말씀 큐티할게요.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잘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게 해주세요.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자신이 자라나신 나사렛에 오셨습니다. 안식일이 되자 예수께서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으려고 일어나셨습니다. 예언자 이사야의 두루마리를 건네받으시고 두루마리를 펼쳐 이렇게 기록된 곳을 찾아 읽으셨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못 보는 사람들에게 다시 볼 수 있음을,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예수께서는 두루마리를 말아서 시중 들던 자에게 돌려주시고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회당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의 눈이 일제히 예수를 주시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말씀 묵상 잘 하셨나요? 매주 토요일에는 목사님과 함께 말씀 묵상을 하지만 다른 날에는 여러분 각자의 방에서 스스로 묵상을 잘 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럼 지난 주일에서부터 어제까지 말씀 묵상을 잘 했는지 점검을 해보고 오늘의 말씀 묵상을 해볼까요? 먼저 지난 9일 주일에는 누가복음 2장 21절에서 40절 말씀을 읽었어요. 아기 예수님이 난 지 8일 만에 엄마와 아빠 품에 안겨서 예루살렘 성전에 왔을 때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시므온과 안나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만났다는 이야기였어요. 시므온과 안나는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서 기뻐하며 감사했어요. 월요일에는 누가복음 2장 42절에서 52절 말씀을 읽었지요. 예수님이 우리 초등부 여러분들과 같은 12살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다는 이야기였어요. 그때 예수님은 성전에 있는 선생님들과 질문을 주고받을 정도로 지혜가 충만하셨어요. 또 부모님께 순종하며 자라나셨어요. 화요일에는 누가복음 3장 2절에서 6절 말씀, 그리고 수요일에는 3장 15절에서 18절 말씀이었어요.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면서 예수님이 오실 것을 말했어요. 목요일에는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러 나오셨어요. 누가복음 3장 21절에서 25절이에요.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를 하시자 하늘에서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금요일에는 누가복음 4장 11절에서 15절 말씀을 읽었지요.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신 이야기예요. 마귀는 오랜 금식으로 배가 무척 고팠던 예수님에게 돌로 빵을 만들어 보아라. 내게 절을 하면 세상을 주겠다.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꼬드기고 시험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강하게 말씀하시며 마귀를 물리치셨지요. 마귀를 물리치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도 마귀로부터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토요일의 말씀은 우리가 읽은 대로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0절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의 말씀을 선포하신 이야기예요. 우리가 주일에 교회를 가듯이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되면 회당이라는 곳에서 성경을 읽고 말씀 공부를 했어요. 예수님도 안식일에 회당에 가셔서 성경을 읽으셨어요. 예수님은 이사야서 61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읽으셨어요. 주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이는 하나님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셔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하나님께서는 포로된 사람들에게 자유를, 못 보는 사람들에게 다시 볼 수 있음을, 억눌린 사람들에게 해방을 선포하기 위해 나를 보내셨다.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의 종을 보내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고 아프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로하시겠다는 이사야서 말씀이었어요. 예수님이 왜 이 성경 말씀을 읽으신 것일까요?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약속한 하나님의 종이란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구원자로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들려주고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또 몸이 아픈 자를 고치시며 마귀, 사탄과 같이 세상 모든 악한 권세로부터 사람들을 자유롭게 하시겠다고 선포하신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예수님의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아들인 것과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지 않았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무엇이 있나요? 혹은 몸의 질병과 아픔이 있을까요? 그 모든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서 아픔과 슬픔, 그리고 죽음까지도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마음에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아픔과 슬픔을 이길 힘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고 변화시킬 힘과 용기와 믿음을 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말이에요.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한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은혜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구원자 예수님을 세상에 그리고 우리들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세상에 은혜를 선포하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은혜 안에 살래요. 그리고 우리도 세상과 이웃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살래요. 그래서 늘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 먹고 자라는 안디옥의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귀한 말씀 잘 묵상하셨나요? 목사님과 만나지 않는 평일에도 여러분 스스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해 보시길 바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꼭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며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안녕!